누가 집 없는 서민들의 꿈을 앗아가는 겁니까? 다시 생각할수록 날이 지날수록 억울하다는 고통이 계속되는 이유는 이미 4년 전에 지적되어 온 JDC와 국토부, 제주도, 제주시 등 어느 기관에서도 집 없는 서민들의 꿈을 외면하고 있다는 이 처절한 현실 때문입니다. JDC는 애초부터 문제가 되었던 임대료 분양 전환이 고분양가가 논란이 될 것임을 예상했음에도 불구하고 시행사와의 1차 소송으로 책임을 면피하는 데 급급했습니다. 이는 국가단지 내 공공주택 공급수인 공공선을 외면한 채 분양에만 급급했던 JDC의 직무유기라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JDC와 민간사업자가 땅장사와 집장사, 수익을 독점하는 결과로 내몰리면서 집 없는 도민들의 박탈감만 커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산하기관을 제대로 관리 감독하지 못한 국토부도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현재 민간건설 임대주택의 분양은 어떠한 법적 제한이나 규제가 없어 임차인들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입장이며 그에 대한 법적 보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분양 전환가 산정 시 시행사가 일방적으로 지정한 감정평가만으로 분양가를 결정한다는 것은 불공정한 약관이므로 법률 재정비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제주도와 제주시는 민간 개발 사업이라고 치부하면서 이번 사태를 외면할 게 아니라 문제의 심각성을 인정하고 수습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제2의, 제3의 피해자가 되풀이될 수밖에 없습니다. 시행사인 DRMCT는 2011년 제주시 아라지구 아이파크 시행사로 상당한 개발 이익을 챙긴 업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어 첨단 과기단지 내 공동주택 사업을 통해 막대한 이익을 독점하려는 이번 DRMCT 행태를 보면서 최근 들어 제주 곳곳을 파헤치고 있는 아파트 개발 사업이 도민을 위한 것이기보다 민간 사업자와 투기자본 이익을 극대화하는 제주판 대장동 개발 사업과 다를 게 무엇인지 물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